나 까불어 가.
여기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. 정말 우유 맛 나는 아이스크림이에요. 정말 맛있어요.
커피도 괜찮은데?
그래요?
카페 분위기도 좀 괜찮은 것 같아. 그지?
카페 예뻐요, 되게.
이름 여기 뭐야?
코르.
코르?
코르. 종로 5가에 있는 코르라는 카페인데, 근데 일단은 되게 넓고, 그러니까 속이 탁 트이는 듯한 느낌이 들고, 평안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아요.
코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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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.
예뻐요.
이 뒤에 공간도 좀 넓은 것 같아요.
아니, 대관도 할 수 있어요.
아, 대박. 그러니까 이걸 통으로도 빌려준다는데?
네.
자주 오자고. 이화동 연남교회 앞에, 연동교회인가? 그 앞에 있는데요. 아주 큰 것 같진 않고 아주 이쁘게 잘 꾸며놓은 것 같아요. 요 뒤에 공간에는 이제 세미나 할 수 있게끔 공간도 있고, 네. 이렇게 자연 같은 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언제 한번 시간 내서 오십시오. 괜찮네요. 아내랑 또 같이 우리 까불이 아내 정현경 또 이렇게 아이스크림.
까브리 까브리 까브리.
<laughs> 아이, 아 진짜 오늘 아주 이쁘게 옷을 입고 왔는데, 좋아요.
예쁜 까브리.
좀 더 빠져야 돼. 그건 뭐야?
몰라. 진짜? 아니, 사진을 찍으라고. 사진 찍어. 사진 찍어달라고 여보. 오빠 나한테 그거 보내봐.